아, 네, 오늘 지금 왔는데 빗소리 들리시나요? 네. 아, 엄청나. 아, 여기 보세요. 여기 지금 보니까 저기 수박 있다, 그죠? 아, 오, 바람 소리가, 장마가 아주 그냥. 아, 여기 지금 수박이 이거 <laughs> 버리셨네.
얘네들은 썩은 건가? 아, 버린 건가? 아, 애들 먹으라고 그래주셨네.
그러게. 여기 됐나 보다. 여기 이제 옥수수, 이 옥수수 밭을 오늘 저기 장로님 권사님들 오셔갖고 작업을 하셨대요. 그래서 옆에 이렇게 보면, 예, 이렇게 오늘 작업을 하셨어요. 네. <laughs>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해서 아까 이제 옥수수도 쪄서 드시고, 네, 그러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도 또 막 갈 때 가져가라고 이렇게, 예, 수박을 또 이렇게 챙겨주셨어요. 네. 야, 이렇게 조정이, 예, 오늘 가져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야.
몰라가지고.
나 지금 모자 했으니까 괜찮아.
이거 카메라 보다가 계속 하지 말고.
자, 저희가 여기에요, 여기. 여기 뭐, 야, 밀림이야, 진짜. 너 조심 들어와. 오, 완전 뭐,
땅콩 자란 거 봐.
이야,
우리 거지?
오, 여기, 저 한 개 이렇게 나긴 했네.
자랐네.
옆에도 지금 이렇게 되고.
여기 엉망이다.
야, 여기 막 푹푹 들어간다. 와, 가지도,
우리 호박 따야 돼. 호박 자랐을 건데?
잠깐만. 우리 오늘 작업을 할 게, 호박, 오우, 야, 이거 호박, 꽃.
저 안에 있나 모르겠다. 봐야겠다.
야. 이번 주가 계속 비가, 장마가 많이, 그죠? 비가 많이 왔었어요, 오늘. 예. 오늘이 아니지. 예, 이번 주 한 주가 계속 비가 많이 왔는데, 오늘은 오전에 좀 토요일 날 좀 잠깐 비가 멈췄었는데, 지금 다시 또 여기 농장 오니까 또 비가 내리네요. 예. 좀 <laughs> 빠르게 좀 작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우리 호박이 많이 나왔는데, 오, 이거 호박 되게 크다. 야, 이거 무슨, 여기 돌려서 이렇게 따면 되잖아.
돌려, 돌려. 응.
야, 이거
<laughs>
뭐 저보다 이렇게 거의 머리만 <laughs> 사이즈로 호박이 자랐어.
안에 또 있어요.
안에 또 있어요?
그 안쪽에. 오빠, 왼쪽에.
잠깐만. 일단 먼저 하나 놓고, 오, 여기 또 있네.
왼쪽. 아래쪽에.
야, 이렇게.
<laughs> 귀여워. 그게 달 것 같은데 모르겠어. 한번 봐봐요.
우선은 여기 정도가 단 것 같아. 여기도 그리고 두 개 정리하고 또 좀 정리 좀 해야겠다.
두 개만 있어도 충분하지 뭐.
네.
이렇게.
오늘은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큰 호박을 얻어갔는데, 이렇게 농사 지내면서 되게 좀 새롭게 느껴지고 하는 게, 저희 마트에 가면 뭐 호박 하나, 뭐 애호박 하나 2,000원 하나에 지금 2,000원, 3,000원 하고 오이도 뭐 5개 뭐 2,000원, 3,000원 하는 걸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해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네.
맞아.
그래서 자기가 정말 노동을 투여하고 일을 해보고, 네, 땀을 흘려봐야지 그 가치를 안다는 거 하는 거를 텃밭을 가꾸면서 좀 느껴보는 것 같아요. 네. 그럼 오늘 예, 끝. 이쁘네.
이거는 그냥 사과 깎듯이 깎아볼까?
그래도 되겠네. 네.
삶을 때 그러니까 유지과 같은 거 있죠?
네.
그거 좀 소금도 약간 넣고.
아.
안 그러면 그거 갖다 놓고 가야 차에다.
맛있다. 아, <laughs>